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laughs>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루는 가시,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가르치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예수님의 죄 사함의 권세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소제목이 중풍병자를 고치시다 이 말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공생애 동안에 중풍병자를 많이 고쳐주셨고, 물론 많은 아픈 병자들, 소외자, 또한 죽은 자까지 다 살려주셨잖아요. 특히 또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또한 사랑의 하나님의 말씀도 복음도 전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십칠 절의 말씀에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다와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laughs> 예수와 <laughs> 함께 하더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함께 지금 앉아서 예수님 능력을 지금 보고 있어요. 이들은 자기가 뭐 예수님의 말씀과 뭐 표적을 보려고 앉은 게 아니라 시비하러 왔어요. 시비하러. 표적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어야 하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도 믿지 않으면 표적이라도 믿으라 하는데 이들은 믿지 않고 그저 시비하러 또 시기 인해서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 붙잡아서 죽일까 지금 궁리하고 있어요. 그럼으로써 십팔 절의 말씀에 한 중풍병자를 마침 그때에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지금 이 시대 말하자면은 진실된 목사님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침상에 메고 오직 얼마나 갈급했으면 얼마나 많이 아팠으면은 침상에 메고 사람들이, 다른 복음에는 네 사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사람이 양쪽에 둘씩 둘씩 메고 예수님께 지금 다가와서 이제 갈급해서 지금 이 병자를 고치게 해달라고 지금 왔는데, 십구 절의 마-, 말씀에 보면은 무리 때문에 워낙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 앞에 다가갈 수 없습니다. 그때 그래도 이, 이때 성령께서 들어서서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옛날에 기와 알죠? 기와 하나씩 하나씩 뜯어서 침상을 이, 이 사람들이 지금 침상에 침상채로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 내리니, 이제 예수님께서 그들을 지금 중풍병자를 메고 기와를 뜯어내서 <laughs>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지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지금 이 시대의 목, 목사님, 싹 목자 아니라 진실된 영적인 목사님을 지금 보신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목사님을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물론 목사님 믿음을 보시고 또 죄 사함 받았다는 것은 중풍병자, 물론 중풍병자도 다른 복음의 말씀에 보면은 작은 자야, 이도 지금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꼭 고쳐주시겠다, 그 믿음으로 지금 중풍병자나 지금 중풍병자 침상채로 들고 온 이 사람들도 지금 예수님께서 다 믿음을 보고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실 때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지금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십일 절의 말씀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지금 생각하고 있다는 생각으로 지금 예수님께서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떻게 감히 하나님 외에는 이런 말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감히 예수님께서 이 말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laughs> 누구냐? 누구요? <laughs> 예수님. 그럼으로써 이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감히 죄를 사하겠느냐? 어떻게 그 말을 함부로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님께 생각하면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누구십니까? 영이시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아들이시잖아요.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 마음을 다 알고 아시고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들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고, 하고 있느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이십삼 절의 말씀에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여러분 어느 것이 쉽겠습니까? 죄 사함을 받겠느냐고 말이 쉽잖아요. 일어나라 걸어갈 때는 아직까지 지금 걷지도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이십사 절의 말씀에 이제 예수님의 권세를 이제 그들에게 보여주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땅에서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자, 봐라, 이, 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에게 알게 하리라. 내가 누군 줄 아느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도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침으로써 죄 사함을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지금 보여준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권세가 있는 줄은 내가 너에게 지금 보이, 보이리라. 자, 봐라. 그러면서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이제 중풍병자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중풍병자에게 말하노니 네 침상과 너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심에, 이제 이제 사람들이 다 놀랐습니다. 예수님의 권세를 듣고 놀랐습니다. 표적을 보고 놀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권세를 지금 놀라, 놀랍게 지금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린다는 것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 절의 말씀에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사람 누구를 말합니까? 중풍병자. 중풍병자가 이제 다 나았어요. 낫고 일어나 그들 앞에서, 그들 앞에서 누구를 말합니까? 서기관 바리새인들 무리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누웠던 것을 가지고 침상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나를 이렇게 깨끗하고 낫게 해주셨다는 것을 감사함하고는 은혜에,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고쳐주셨다는 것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이십육 절의 말씀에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놀랐다는 것은 조금 전에 말씀하듯이 표적 보고 놀란 게 아니라 예수님의 권세, 죄 사함을 그, 그 권세를 놀랐다는 것을 말씀을 지금 놀랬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찬양을 불렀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광을 올리고 그럼으로써 심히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함으로써 오늘 우리가 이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이들은 놀랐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요약을 말씀드리자면은 다시 예수님께서 두, 두 사람, 네 사람이 이 중풍병자를 침상에 가지고 예수님 앞에 지붕을 기와를 뚫고 예수님 앞에 내렸잖아요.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또 그 병자도 믿음을 봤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 지금 현재 지금 이 시대 교회에서나 또 물론 믿지 않는 자도 지금 병에 걸렸다면은 왜 병에 걸렸습니까? 죄로 인해서도 걸리고 또 물론 사고 인해서도 또 마음의 병에서도 지금 걸렸다는 것입니다. 제가 잠깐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예수님 권세도 나타나시고 또한 목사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금 아픈 자를 지금 기도로서 지금 고쳤다는 것은 예수님의 권세를 나타난다는 것을 지금 제가 말씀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런 교회의 장로들, 지금 이 시대 말하자면 목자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진실된 목자, 진실된 목자를 청할 것이요 부를 것이요, 아니면은 그렇지 못하면은 목사님을 부르, 부르면서 아니면은 직접 와서 걸어와서 교회에 와서 나의 병을 고치게 해달라고, 나의 안수를 기도해서 하나님께 고치게 해달라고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교회의 장로들을, 교회의 목사를 정할, 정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그들은 누구를 말합니까? 목사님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목사님의 진실된 믿, 믿는 목사님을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그를 누구를 말합니까? 병자, 즉 지금 오늘 말씀드리자면 중풍병자나 아픈 병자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십오 절의 말씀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하고 믿음으로 기도해야지 그냥 형식적으로 믿음이 없으면서 형식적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병, 병자를 기도해서 고쳐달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다 압니다. 그럼으로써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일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이 말씀에도 예수님이 권, 권세를 나타나시고 또 목사님 믿음을 또 보신다는 것을 다 알, 지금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십육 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너희가 서로가 죄를 고백하며 또한 병이 낫기를 원하여 서로 기도하라. 서로가 병 낫기, 하나님께 이 사람이 병이 났습니다. 또한 나도 병이 남으로서 주님 믿음으로 구합니다. 저를 용서해 주, 제가 죄로 인해서 병이 그런 것 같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고 나의 병을 고치게, 고치게 해달라고, 왜 내가 병이 걸렸는지 먼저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낫기를 바라면서, 그럼으로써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의인은 누구를 말합니까? 믿는 자, 또 믿는 목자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구해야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육 절의 말씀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표적도 믿지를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의 말씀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 살리는 이 사람들을 믿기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또 내가 예수님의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기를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항상 내 말을 아버지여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론 무리들 무리들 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을 위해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나를 그들로 믿게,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죽은 나사로를 이렇게 살린, 나사로야 나오라 할 때 그때 정말 나사로가 죽은 자 나사로가 살아서 나왔잖아요. 그들이 다 믿는 자도 있고 아직까지 믿지 않는 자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유대인들이 믿는 자도 있다고 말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예수님 권세와 우리는 또 아픔, 아프면은 예수님께 먼저 왜 제가 아프, 아플까요? 왜 제가 병이 났을까요? 주님, 제가, 죄가 있다면 회개합니다. 또한 생각나지 않는 잘못이 있다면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게 해주소서. 또한 주님의 십자가를 감춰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지 형식적으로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받아주지 않습니다. 기도를 받아주지 않습니다. 물론 받아줍니다. 마태복음의 칠 장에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말씀에 믿는 저, 저기 지금 이 시대 말하자면 싹 먹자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난 너희를 모른다. 율법을 행하는 자들아. 그런데 이들은 나는 예수님 이, 이름으로 귀신 쫓는 자, 병 고치는 다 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 믿지 않고 율법을 어김으로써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들을 알지 못하나 그러나 예수님 권세 능력을 하나님 살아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도로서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믿지 않는 자, 내 가족이나 내 이웃 믿지 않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삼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마무리 잘하시고 또 이 속에 있는 쓴뿌리나 내 자아가 있다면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게 해달라고 성령님의 불로 태워달라고 성령님께 무시로 기도하면서 나의 성령님의 쓰임 도구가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